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영원무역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계속 업데이트 하고 있는데 사월 달부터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영원, 한세, 신성, 그 다음에 신원, 태평양, 호전, 엠에프엠 코리아까지 음, 계속 보고 있는데 오늘 이제 이십사 일 기준으로 지금 두 시가 넘었는데 이십사 일 기준으로 정리를 좀 해본 거고요. 계속 어, 여기 오월 십팔 일 기준에서 조금씩 밀리긴 하는데 우상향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전체 시가총액이 이거 일곱 개 기업 합계가 뭐 삼조 팔천억 가까이 되고 있어서 저는 음, 이 분기 삼 분기도 이거 북미향이나 해외 쪽으로 나가는 조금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음, 한번 봤고요. 이거는 음, 지금 메리츠증권에서 오월 십팔 일 날 이쪽 두 개 나온 것 같다고 몇 개 더 있던데 메리츠증권에서 한우리 애널리스트 분이랑 현대차증권의 정혜진 애널리스트 분 작성하신 자료고, 어, 목표주가 뭐 오만 칠천 원 했는데 이거는 이제 사업 내용이랑 음, 제가 생략을 할게요. 이미 제가 언젠가요? 이, 막 시작했을 때 이십 년 십삼, 십이월 삼 일 날 다 올린 것 같거든요. 일조 사천억이니까는 지금 얼마가요? 이조 칠백억 하고 있으니까 뭐 한 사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음, 수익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음. 저희 에이치씨가 보유했던 종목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리고 일단 분기보고서가 나왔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 증권사 컨센이랑 비교해서 일 분기 어, 보시면 제가 적어놨는데, 제가 발표 이번에 이번 주에 다음 주에 해야 돼서 음, 자료가 좀 일이 많네요. 저도 일 끝나고 발표 준비도 하고 <laughs> 공부도 하고 하려면, 그래서 어, 이거는 나왔네요. 그냥 이걸로 대체할게요. 영, 이제, 음, 매출액이 오천육백팔십일억, 컨센이 오천칠백삼십삼억이었는데 매출액은 좀 뭐 컨센보다 살짝 낮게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컨센 대비해서 오백칠십일억이었는데 칠백삼십팔억이 나왔다. 그리고 당기순 지배로는 삼백칠십팔억이 컨센이었는데 사백구십삼억이 나왔다. 그래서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은 서프라이즈가 나온 것 같다. 그래서 음, 앞으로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는 거를 보여준 거고요. 여기 연결 재무제표 보면 음, 이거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보셔야죠. 유동자산이랑 매출 채권, 재고자산 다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이피에스도 올라갔고 매출액 음, 삼 분, 일 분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일, 사 분기가 좀 안 좋은데도 우리 쪽이 잘 나왔다. 영업이익도 어, 잘 나왔다. 이게 저도 이때 발표했을 때까지는 정확하게 그 내용을 몰랐었는데 다시 리포트를 보니까 이게 어, 매출 의류 쪽 다른데 이제 보면 조그만 소형 어, 시가총액이 작은 이런 업체들은 적자를 일 분기에 기록했는데 영원무역 같은 경우에는 매출, 영익이랑 당기순이 잘 나왔다. 이게 음, 그렇죠? 당기순이 육백삼십오. 어, 이거 좀 이상하네요. 경제표 이건가? 음, 이거 내가 제가 뭘 잘못한 것 같은데. 음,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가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이 칠백삼십구억 나왔는데 왜? 음. 아, 칠백사십억이 맞네요. 당기순 육백삼십 나왔고, 어, 맞네, 맞네요. 당기순 제가 이거 어, 오케이. 아무튼 그렇게 넘어가고, 음, 그래서 이, 이 리포트에도 나오거든요. 근데 스캇이라는 어, 여기 리포트 두 개 다 나오는데 자전거 부티나게 팔린다 이거 있잖아요. 스캇이라는 브랜드가 검색해보니까 스캇 자전거에서 이게 뭐 전기 자전거인가 그런 것 같은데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어, 주주분들은 확인하시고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 넘고 뭐 육백만 원짜리도 있는 이 전기 엠티비용 자전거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자전거가 엄청나게 팔린다. 그래서 사업보고서를 어, 어, 분기보고서를 이제 열어봤더니 작년에는 전분기, 그러니까는 전년 동기 전분기로는 스캇이 이천삼백억에 백억을 남겼는데 이번에는 이 스캇만 종속 회사에서 이것만 특별히 눈에 띄더라고요. 이천칠백억 이게 천 원 단위니까 이천칠백억을 매출 올렸고 이백칠십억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냈다. 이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여기서 많이 음, 메꿨다. 그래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매출액 오천육백팔십이억 원, 영업이익이 칠백사십억 원, 순이익이 사백구십삼억 원, 오이엠은 선적 변동 영향으로 원화, 달러 뭐 했다. 그리고 스캇 판매 호조 플러스 믹스 개선으로 플러스 판촉 감소가 매출액 십구 퍼센트, 영업이익이 백칠십삼 퍼센트 늘어났다. 이거 영업이익 엄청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어, 미국 소비 개선 그리고 피피이 매출 증가, 매출액은 삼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흑전. 서구권 경기 회복 및 스포츠 의류 강세에 따른 낙수 효과 기대, 매수 접근 추천이라고 해서 오월 십팔일 기준이라서 음. 그리고 오이엠 미진 스캇 호조 그랬어요. 영원무역은 이십일 년 일 분기 매출액 이거 영업이익은 칠백사십 이렇게 했다. 시장 기대치를 웃돌았다. 오이엠 수준은 다소 미진했으나 스캇 호조가 연결 실적을 끌어올렸다. 이거는 뭐 이, 삼 분기에는 나올 거라고 저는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음, 이제 미국 쪽은 다 풀렸으니까 매출액과 영업이익 각각 이천칠백 어, 이렇게 나오고 이거는 다 뭐 시간이 없어서 넘어갈게요. 경쟁사 대비 저조했다. 선적 시점 변동에 따른 일시적인 현상으로 해석한다. 이십일 년 이 분기는 성장폭이 커질 것으로 본다. 이십일 년 이 분기 달러 매출 음, 변경은 삼십칠 퍼센트로 성장할 거로 본다. 오이엠은 브랜드는 매출액 삼천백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칠십사억 원에 달했다. 스캇 호조도 돋보인다. 브랜드 매출액은 십팔 퍼센트, 영업이익이 좋다. 비대면 이동수단으로 자전거 부상하면서 판매가 늘고 있다. 특히 고단가인 이바이크 성과가 우수했다. 어, 이바이크 매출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추정된다. 이 매출 비중이 일 분기에 이십일 퍼센트 이런 자회사 가지고 있으면 이제, 음, 꿀이죠. 제품 믹스 개선의 판촉비 감소가 동반되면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두드러졌다. 돈이 많이 안 들었다는 거죠. 매, 뭐 광고비나 그런 게. 그래서 매출이 살짝 늘어나면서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백 퍼센트 넘게 백칠십이 퍼센트가 성장을 했다. 아주 회사 입장에서는 좋았다. 매출액 삼십, 영업이익 없어서 못 팔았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들어갔다 하고, 어, 빠르게 시간이 없어 보면 투자 포인트 결론만 좀 볼게요. 이거는 어디 건가요? 현대차증권 일 분기 계절적 비수기도 불구 매출 성장 대비 수익성 크게 개선되면 시장 컨센서스 상회하는 호실적을 기록했다. 오이엠 부분 대비 브랜드 부분의 수익성 개선 효과가 주요.
음, 자회사 스캇과 기타 브랜드 판매 호조 분위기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는 가운데 오이엠 매출 또한 분기비 개선 전망되어 상반기 실적 호조 지속될 전망, 하반기 오이엠 부문 수주 성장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 다 좋아질 것으로, 시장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셔서 저도 이쪽 섹터를 좀 좋게 보고 있거든요. 다른 데서 좀 안 보는 것 같아서, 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니까 미시는 분들이 또 관심이 좀 가더라고요. buy 의견이고 이십일 년 어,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 오만 오천 원으로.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하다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끊어진 대로 이거 똑같은 얘기 하셨고, 어, 이거 자전거 쪽에 삼천리 자전거도 요즘 뭐 신고가 나고 없어서 못 판다고 하는데 이거를 허, 아깝네요. 좀 자세히 봤으면 저희 에이치씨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앞으로 많이 좋아질 것 같다. 이상입니다.